한 번에 설명해 드릴게요. 화련님 저는 어 화련님 저는요 그 이번에 큐브를 왕창 많이 모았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spec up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캐릭마다 다르고 세팅마다 다르잖아요? 그럼 일단은 어, 제, 내가 바꿀 가, 바꿀 캐릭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화, 제 캐릭으로 따질게요. 요거야. 여기서 나는 지금 돌을 뒤를 올리고 싶어. 어, 어떻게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어 만약에 제가 만약에 지금 목걸이가 있는 상태지만 어 만약 이게 아, 어 아토믹이라고 쳐봅시다. 치기가 좀 어렵죠? 그러면은 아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아토믹을, 대부분 아토믹을 좀 많이 쓰니까 아토믹으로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아토믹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요. 내 스펙은 이거야, 여러분들. 나는 지금 템을 보시면 어, 목걸이가 어 <laughs> 이게 이게 좀 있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어 이게 미기여가지고 음. 목걸이를 저는 이걸 쓰고 있는데 목, 다음 거는 목걸이를 가야 돼요, 화련님. 근데 제가 검마, 결정 검마인데 근원도 아니고 결정 검마, 그리고 도와 대검 이렇게도 나뉘어요. 근데 저는 저는 대검, 검, 결정 검마인데 목걸이를 내 세팅에서 뭘 가야 될지 제일 좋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던캣에 갑니다. 던파캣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랭킹을 들어갑니다. 데몬 슬레이어로 들어가고요. 통, 어, 여기서 통계를 갑니다. 무기, 어, 무, 이제 여기서 목걸이로 갈게요. 보면은 숲속의 마녀, 블루 파일의 necklace, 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있어요. 그죠? 아, 사람들이 어, 숲속 마녀나 블루 파일의 necklace 제일 많이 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 나와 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선택지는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카인섭에서 이제 던파 맥스로 들어옵니다. 여긴 던파 맥스예요. 목걸이로 검색을 해봐요. 내가 뭘 껴야지 좋은가? 자, 암속강, 속강, 소모품, 스킬 공격력 이렇게 좋구나. 자, 하나를 봤습니다. 그 다음 뭐였어요? 숲속마녀 necklace였어요. 자, 이것도 봅니다. 어, 뭐가 하나 다르냐? 여기가 하나 다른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 감시자를 쓰고 있는 범위 증가 세팅 결정 검마여가지고, 어, 이렇게 돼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데미지 증가율이 보이죠? 내 템에서 이걸로 바꿨을 때 이십일 점 육사. 그러니까 정확히 한 일 점 팔 정도 오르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아, 이렇게 돌리면 되겠다! 하면 안 돼요.
다시 던담으로 갑니다. 장비를 변경해줘요. 융합 장비로 갑니다. 아, 이제 융합이지. 백오제로 설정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를. 자, 목걸이, 목걸이 부위죠. 일단 내 클래스를 먼저 이렇게 가가지고, 자, 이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아까 검색했던 내 클래스, 암속강, 모속강 강화, 소모품 효과, 그 다음에 스킬 공격력을 그대로 대입을 해봅니다. 자, 인기 있는 것들은 이렇게 다 위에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암속강, 그 다음에 이제 제 속강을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적용! 이렇게 적용해봐요. 그랬을 때 딜이 영 점 구육 퍼센트가 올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원래 더 올랐을 거예요. 내 클래스로 돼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템에서 이렇게 했을 때는 이만큼 오르는구나. 자, 다시 초기화합니다. 초기화, 다시 초기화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하지만 저희는 또 한 개의 또 예시를 한 개를 더 받았죠. 그죠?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숲속 마녀 목걸이로 적용을 해주고요. 여기서 이 스킬 범위가 아닌 이 출혈 데미지를 넣어줍니다. 이대로예요. 보시면 어, 이거 나온 대로 가주는 거예요. 요렇게 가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적용합니다. 그랬을 때는 어, 딜이 오 점 오삼이 떨어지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걸 채용하면 돼요? 딜이 오르는 걸 채용하면 돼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나는 숨마 어, 목걸이보다는 불파 목걸이가 지금 더 좋구나 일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출혈 데미지도 너무 많이 들어가면 데미지가 이렇게 안 돼요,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또 결전 그 아까 말씀드린 스킬 범위 캐릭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타몽을 얻으실 때나, 아, 화련님 저 이제 오늘 메타몽 나왔어요. 어떤 거 돌려야 될까요? 이렇게 던파 모아, 아, 던파, 던파 이제 맥스, 던파 맥스, 던파 캣, 그 다음에 요렇게 던담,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 거예요. 음, 이해가 가셨습니까? 어렵지 않죠? 어렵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 화, 어, 항상 여러분들이 화련님 저는 뭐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발 알려주세요 하고 컨설팅 맡기시러 오시는데, 제가 컨설팅을 해드릴 수도 있지만 비용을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셀프로도 할 수 있어요. 어, 좀 시간이 걸리지만, 아, 나 머리 아픈 거 싫어, 귀찮아 이러면은 갖고 오시면 되고, 어, 더 서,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 보자면, 어, 나는 이 목걸이로 갈 거야.
일꾸나리님 별풍선 스무 개 룰렛 결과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개권.
아이고, 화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갑자기 또 고맙습니다. 나는 어, 나는 더, 어, 이 목걸이가 이미 있어서 나는 숨마 목을 써야 돼 하시는 분들은 내 주력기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내 주력기가 뭐냐? 만약에 비인 외도가 지금 결전 건마기 때문에 저는 사복발이 좀 더 높아요. 제일 높을 수밖에 없어요. 결전은 사복발을 주력으로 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근데 그 뒤로 높은 게 뭐예요? 진각은 올릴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진각쿨을 빨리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비인 외도 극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숨마 목을 결정을 했을 때 여기서 장비 변경이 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심화 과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런 걸 주작하는 거예요. 어, 이거를 삼 회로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러면은 또 딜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근데 어, 쿨감 목걸이, 불파목이랑 숨마반을 채용했는데 설아님 저는 딜이 안 올라요 하시는 분들은 탈리스만 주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탈리스만 주작과 그 다음에 또 뭐야, 융합 장비에서도 좀 달라져요. 투지로 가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고투투 하실 수도 있고요. 투투투투 할 수도 있고요. 어, 뭐 고고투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던담 조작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까지 조작해야 돼요? 실딜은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아요, 화련님. 당연하죠, 여러분들. 이 던파, 이 던담에서 나오는 이 딜은 그냥 사이트 딜일 뿐이에요. 어, 하지만 우리는 면접을 볼 때 뭘 보죠? 던담 딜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주작하셔야 됩니다. 누구나 다 주작해요. 아, 나는 주작 안 하고 착하게 양심껏 살 거야. 음, 손해보는 거예요. <laughs> 손해보는 겁니다. 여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간단하죠? 이렇게 큐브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